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3월 1일 수요일 아침 8시 16분입니다. 오늘은 한국 증시 휴장이라 저녁 영상은 쉽니다. 예. 그리고 내일 아침은 핸드폰으로 녹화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녹화 일정 말씀드렸고요. 미국 증시 마감 살펴보겠습니다. 하락 마감 하긴 했는데 뭐 일단은 낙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 미국 증시는 하락 전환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낙폭이 작다 하더라도 이게 영향력이 작지는 않을 겁니다. 그죠? 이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거고요. 특별한 하락의 재료, 악재가 나온 것은 없습니다. 그냥 이제 긴축 우려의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죠? 긴축 우려를 자극하는 여러 가지 일들요. 경제지표들이 어떻게 어떻게 나오고 그런 경제지표들 바탕으로 해서 메스터 총리가 50bp 인상론을 이야기하고 50bp 인상론 이야기한 다음에 미국의 core CPI 물가지표가 아니 core price index 물가지표가 지난번 값을 훨씬 높게 나오면서 지난번 값보다 훨씬 높게 나오면서 긴축 우려가 본격적으로 자극됐죠. 그래서 그 영향으로 하락 마감을 한 거예요. 그냥 긴축 우려가 아니고 그 물가 지표가 그렇게 나옴으로 인해서 연내 금리 인하 기대감과 또 그리고 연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사라졌고 그리고 기준금리 전망이 최종금리가 6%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이 등장하기 시작한 거죠. 구체적으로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의 영향으로 빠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 증시도 뭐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전반적인 모습들은 일단 안 좋았다. 그렇지만 뭐 다행히 오늘 한국 증시가 휴장이기 때문에 한국 증시는 뭐 별 영향을 받을 수가 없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유럽 증시는 하락 마감했지만 보시면 양봉입니다. 이 독일 증시 볼 건데요. 아직까지 변동성을 확대시킬 때가 아닙니다. 그죠? 야, 긴축 우려가 나왔는데 왜 이리 시장이 안 빠지냐, 빠져야 되는 거 아니냐, 뭐 당장 폭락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럴 수 있지만 답답한 구간 안에 와 있으니까, 매물대 안에 갇혀 있으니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매물대를 위로 돌파한 척 하든지 아니면 아래로 붕괴되든지 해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빽빽하게 밀도가 높은 공간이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락 마감하긴 했지만은 뭐 하여튼 그 답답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변동성 쉽게 확대되지 못하고 있다. 체크만 했고요. 이거는 S&P입니다. S&P 지수 보시면 이렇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하락 마감이라는 게 뭐죠? 매수세를 의미할 수는 없죠. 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싸웠는데 매도세가 이기니까 하락 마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다? 계속해서 아래로 빠져나가는 그림이다. 계속해서 아래로 줄줄줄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그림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4000이란 자리의 저항은 다시 한번 3거래일 동안 확인한 셈이 됐고, 이제 뭐 3980 이런 자리를 어떤 지지선으로 잡고 있는데 그 지지력도 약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뭐 오늘도 연속해서 하락하는 게 자연스러운 그런 그림이 되긴 됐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3900까지 하락 목표치가 열려 있는 상황이고, 뭐 특별히 이상한 건 없습니다. 그냥 하락 전환됐고 잘 하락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도 똑같습니다. 나스닥도 3거래일 동안 어딘가 저항이 있음을 확인을 한 꼴이 됐고, 오늘 같은 날 양봉의 상승 전환 정도 해줘야 지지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방향 전환 이야기할 수 있는데, 뭐 아무리 적게 하락했지만 하락이긴 하락이죠. 그죠? 하락 추세 중에 적게 하락했지만 하락이기 때문에 의미가 좀 있긴 있다. 계속해서 일단 지지력을 못 찾고 흘러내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아직은 당장 막 대폭락하고 뭐 이런 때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죠? 아직은 아래쪽에 뭐 지지력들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뭐 잘 버틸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좀 답답한 구간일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스닥도 뭐 아래쪽으로 지지력이 있고 위쪽으로 저항이 있으니까 지금 좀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뭐 지금 당장은 무슨 일이 생길, 뭐 무슨 큰 일이 생길 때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스닥도 11,780까지 하락 목표치 열려 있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변동성 지수들은 좀 감소했겠죠. 그죠? 하락하는 게 자연스러울 겁니다. 하루에 1, 2%씩 움직이다가 뭐 하루에 0. 몇 프로밖에 안 움직였으니까 변동성 지수가 하락하는 게 일단 뭐 자연스럽다고 생각이 되고요. 변동성 지수가 그래서 뭐 이런 모습으로 나왔다. 근데 이렇게 아래 꼬리 달리고 이런 모습들이 상승 추세로 전환됐기 때문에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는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거 가볍게 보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시 또 빅스가 올라가려나 이런 생각 해봐야 됩니다. 그죠? 지금 증시도 하락 추세 진행 중이기 때문에 빅스가 이렇게 아래 꼬리 달면은 좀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 충분히 해보긴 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점검만 했고요. 달러와 금리의 이런 움직임들이 요즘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네. 달러는 어젯밤 이제 달러는 이 물가지표 발표되고 나서 달러가 급등하고 나서 2거래일 동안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요. 왜냐하면 중요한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춤주춤하고 있는데 일단 뭐 105 아래에 있긴 하지만은 105 부근에서 양봉이나 상승 마감하면서 이렇게 어떤 매수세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미국 증시의 약세 마감을 불렀겠죠. 긴축 우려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 증시 시작하기 전에는 이 아래 꼬리 부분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달러가 하락 중이었거든요. 근데 미국 증시 개장하니까 달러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달러가 올라오면서 미국 증시는 하락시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중요한 저항 싸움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물가지표 나온 날에 이 상승이 진짜였는지 확인하고 있는데 진짜였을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달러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금리, 2년물 금리 보겠습니다. 2년물 금리는 뭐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강한 모습, 굉장히 강합니다. 요즘 단기물 금리가 굉장히 강하죠. 예, 장기물 금리는 좀 비리비리한데 단기물 금리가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연준의 어떤 긴축 가능성을, 연준의 긴축 속도가 빨라지고 뭐 긴축 스케줄이 좀 더 매파적으로 변한 거, 이런 것들을 반영하고 있는 결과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여기 어딘가가 중요한 저항인데 이거를 지금 넘어가서 잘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쯤 됐으면 전 이제 이제 2년물 국채금리는 완전히 이제 상방으로 전환됐다. 박스권 돌파 한착했고 완전히 이제 앞으로 랠리를 펼친 모양인가라 보다, 예, 완전히 그 랠리 펼치는 것으로 결정이 됐나 보다라고 이제 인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했죠. 혹시나 했는데 일단 3거래일째 지금 잘 버티고 있고 전형적으로 일단 더 올라가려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으니까 급등에 대한 피로감, 요날 급등에 대한 피로감을 잘 풀고 매물 소화하고 있으니까 일단 위로 올라가는 거 좋게 봐주겠습니다. 아, 이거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거다. 지난번에 급등했던 게 아, 역시나 속임수가 아니었구나. 아, 진짜다. 라고 일단 인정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어젯밤 미국 증시가 비교적 이렇게 강했던 거는 0.1%밖에 안 빠지고 0.3%밖에 안 빠지고 이렇게 강했던 거는 보시다시피 아직 금리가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답답한 구간 안에 있고 달러도 답답한 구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만약에 이제 증시가 본격적으로 급락을 하면서 변동성을 확대시킨다면 그거는 아마 이렇게 2년물 국채금리나 아니면 달러가 이렇게 변동성을 확대시키는 그런 구간에서 아마 증시도 이렇게 급락을 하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금리나 달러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미국 증시를 조금 조금씩 하락시키고 있고, 다만 이제 지난번 급등했다가 이 급등했던 피로감 때문에 요즘 좀 움직임이 좀 둔화가 됐는데 금리와 달러가 그렇기 때문에 이 증시의 하락도 좀 버벅거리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금리 잘 올라가고 있고 긴축 우려 때문에 중요한 자리 돌파 한 장 확인했고 잘 가고 있다. 주식시장은 잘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뭐 10년물 국채금리는 아무래도 좀 덜 올라가고 있는데요. 2년물에 비해서. 일단 그래도 얘는 올라가고 있는 그런 그림이긴 합니다. 아직 중요한 지지선 붕괴시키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어젯밤에 상승의 양봉 뭐 이런 거니까 이건 매수세를 의미하죠. 그죠? 일단 금리 더 올라갈 수 있다. 채권 투자하신 분들은 위험 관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더 올라갈 거예요. 2년물 금리가 이미 저렇게 긴축 우려를 반영하면서 3거래일 이상 중요한 저항을 돌파한 척하고 저렇게 위에서 눌러 앉아 버렸으면은 10년물 금리도 조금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채권 투자하신 분들은 좀 도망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만히 계시면 안 되실 수 있어요. 지금 긴축 우려가 본격적으로 금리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10년물 국채금리는 여기서 지금 한 일주일가량 지금 힘을 비축하고 있는 이런 그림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다행히 아래로 가면은 채권 투자하신 분들이 아주 다행인데 이 위로 올라가면은 채권 투자하신 분들 쪽박 찰 수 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라갈 때 또 급속히 올라갈 겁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를 모아놨기 때문에, 그죠? 한 번에 빵 터져 나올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겠다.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들 뭐 다 살펴봤고요. 뭐 특별히 다른 거는 점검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긴축 우려가 지속이 되고 있는 가운데 뭐 시장은 조금씩 조금씩 흘러내리고 있다. 함부로 매수 잡으려고 하지 말자. 야, 0.1%, 0.3%밖에 안 빠졌네. 아, 이 정도면 뭐 그래, 그냥 뭐 주식 사서 버텨보지 뭐. 이런 생각 위험합니다. 이런 생각. 지금 0.1%밖에 안 빠졌으니까 뭐 주식을 산다. 아이, 뭐 주식 물린 거 그냥 들고 간다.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변동성이 안 터지는 구간이니까 아, 0.1%밖에 안 빠졌네 이러면서 버틸 수 있습니다. 근데 가랑비에 옷 젖는 게 제법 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명백하게 일단 아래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금리와 달러가 좀 적게 오르고 있고 매물 소화하고 있으니까 아직 긴축 우려가 뭐 본격적으로 안 나온다 이러면서 증시가 버티고 있는 것일 수 있단 말이죠. 증시에 의미 있는 매수세 아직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한국 증시는 오늘 뭐 휴장이니까 할 말 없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저녁 미국 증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즐거운 하루들 보내시고 그럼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